안녕하세요, 이웃님들. 오늘은요, 저한테 아주 아주 행복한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은 무엇이냐면요, 제가 다육이 유튜버를 하고 나서부터 굉장히 행운이 따라오는 것 같아요. 제가 미니 다육일기님 이벤트 잎꽂이 나눔에 제가 또 당첨이 됐지 뭐예요? 와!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 당첨된 아가들이요, 지금 방금 저희 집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미니님에게 정말 이 잎꽂이 저한테 나눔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면서 함께 우리 잎꽂이 아가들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우, 두근두근 떨려요. 이 기다림의 시간이요, 굉장히 행복해요. <laughs> 하루하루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아가를 제가. 이 잎꽂이 아가를 기다리는데 이렇게 편지 봉투에 왔어요. 제가 이렇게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잎꽂이가 저한테 왔을까요? 오, 조심조심. 오, 이렇게요. 오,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오, 이렇게 하셨구나. 오, 역시 깔끔하게. 오, 너무나 감사하고요. 이렇게 힘들게 잎꽂이 하나하나 제가 잎꽂이 해보니까 잎꽂이도 정말 시간과 정성과 노력이 들어가야 이 잎꽂이 아가는 진짜 시간과의 싸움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어떻게 견뎌낼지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거 보세요. <laughs> 파워 열정 다육하니 <laughs> 당첨. 다육이 하면서 참 행복한 일이 많이 저한테 찾아와요. 이 아가들 한번 보세요. 너무 귀엽죠? 청옥이야, 청옥. 오, 청옥. 저 청옥 없었는데. 미니 다육일기님은 정말 이렇게 아기자기 귀엽고 너무 왠지 이 아가들은 행운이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요. 요 아가는 누구일까요? 너무 귀엽죠? 아직 저는 이게 이름을 잘 몰라요. 잎꽂이인데 이렇게 <laughs> 이름이 없으면 잘 모르겠더라고요. 와, 이 아이도 정말 많이 컸어요. 너무 귀엽죠? 잎꽂이가 이만큼 크려면 얼마나 긴 시간이 필요한지 저는 이제 알아버렸답니다. 오, 이 아이가 잎꽂이인가 봐요. 우와, 얘는 엄청 커요.
엄청 튼실튼실해요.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 용월인가? 아, 헷갈리네요. 용월인가? <laughs> 귀여워요. <laughs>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뿌리도 튼실튼실하죠? 아, 귀여워. 너무 예쁘다. 우와. 얘는 뾰족뾰족한데요? 얘 너무 귀여운데 얘 옆에 자구도 있어요. 아기. 너무 귀여운데요? 얘도? 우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저는 이 아이 처음 봐요. <laughs> 뾰족뾰족해. 길쭉길쭉. 길쭉길쭉하고 뾰족뾰족해요. 입장이. 그리고 이 옆에 아기가 자구가 너무 귀엽게 같이 있어요. 신기해라. 너무 귀엽죠? 오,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오, 살살 조심조심. 오, 바람 불면 날아갈라. 조심조심. 오, 이렇게 생겼네요. 얘도 예쁘죠? 귀엽죠? 이렇게 생겼구나. 너무 귀엽다. <laughs> 이 소중한, 소중한 이 아기. 너무 소중하죠? 아, 소중한 아기. 소중한 아가들. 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오, 너무 예쁘죠? 너무 앙증맞고 너무 귀엽죠? 미니 다육일기님, <laughs> 영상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저는 너무 감사해서, 이게 선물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 가치는 받는 사람이 이제 어떻게 그 가치를 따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 잎꽂이가 정말 저한테는 정말 큰 선물이에요. 엄청나게 감사하고 엄청나게 고맙고 이렇게 나눔을 해주셨다라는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고맙고 그리고 저를 뽑아주셨다는 게 너무 신기하면서도 너무 기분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다육이 유튜브 하고 계시는 이제 제가 좋아라 하는 그런 분이 또 저를 뽑아주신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잎꽂이에 온갖 사랑과 정성을 쏟으시면서 기르신 거를 저한테 보내주신 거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아이들을요, 이제 VVIP 여기에다가 미니님 잎꽂이 VVIP로 이렇게 한번 심어볼게요. 심어서 같이 예쁘게 잘 자라는지 우리 한번 지켜봐 주세요. VVIP 아가 우리 같이 심어요. 오, 떨려요, 떨려 막. 어휴, 너무 막 소중해서 손이 벌벌 떨린답니다, 지금. 이렇게 길쭉길쭉 귀여운 아가를 한번 심어볼게요. 손이 왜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네요. 얘들아, 환영한다. 아유, 왜 이렇게 떨려. 수전증 걸린 것 같이 떨립니다. 너무 조심스럽습니다. 너무 사랑스럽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 아가들을요, 잘 키우는지 우리 또 미니님한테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네, 이렇게 선물해 주셨는데 제가 어떻게 관리하는지도 아셔야 되니까 이렇게 심어요. 하나씩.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1번. 자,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제일 커요. 튼튼해 보이는 이 아이 한번 심어볼게요. 이 아이 잎꽂이라서 이름 잘 모르겠어요, 아직. 저는 그냥 일단 기준은 잘 살려보는 기준입니다, 여러분. 저의 기준은요, 이 소중한 아가들을요, 잘 살리는 기준이에요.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살려야 돼요. 오, 떨려요. 심장이 두근거리네요, 지금. 오, 생각보다 굉장히 떨리는 순간입니다. 잎꽂이 너무 조심스럽잖아요. 굉장히 조심스럽고 굉장히 감동이 오고 너무 기다렸죠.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심정으로 <laughs> 진짜 하루하루가 기다려지더라고요. 네, 이 아이가 도착하기까지. 도착하는 동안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즐거웠어요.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왜 우리가 로또를 하나 샀어요. 근데 그 로또를 기다리는 그 일주일 동안은 왠지 기다려지고 설레이죠. <laughs> 근데 이미 저는 당첨이 된 걸 알고 있는 상황이니까 얼마나 이 아이가 기다려졌겠어요. 당첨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이벤트 뭐 이게 있으면 기다려지잖아요. 혹시나 뽑힐까 하는 생각에 기다려지잖아요. 근데 이미 당첨된 걸 알고 있는 상황 속에서는 더 기다려지더라고요. 왜냐면 이미 확답이 나온 거잖아요. 아, 저한테 이 아가들이 오겠구나. 근데 어떤 아가가 올지는 이제 받아봐야 아는 부분이라서 되게 궁금하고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정말 새롭다. 이런 느낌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레임과 감정 같아요.
정말. 이런 감정 진짜 새로워요. <laughs> 정말 신기해요. 누군가로부터 정말 다육하면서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다육 유튜버님들은 손만 보이잖아요. 거의 보면 얼굴이 잘 안 나오시고 주인공은 다육이하고 손이더라고요. 심지어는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유튜버님들을 이렇게 너무 이렇게 영상을 보다 보면요, 목소리랑 손이 이렇게 연상이 되잖아요. 그럼 꿈속에서 진짜 그 목소리하고 손만 나와요. 근데 어떨 때는 얼굴이 상상 속의 얼굴로 만들어져서 꿈속에 나타날 때도 있으세요. 제가 이제 좋아하시는 유튜버님들은요, 한 번씩 꿈에도 나타나요. 왜냐면 그 동영상을 보면서 제가 잠이 들어요. 그러면 어쩔 때는 그런 날도 있는 거예요. 너무 이 유튜브 하면서 배워야 되고 이렇게 어떻게 기르는지 계속 연습을 해야 되니까 틈만 나면 이렇게 한 번씩 이제 영상을 이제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너무 좋아하고 제가 이렇게 빨리 닮고 싶은 그런 멘토님들은요, 진짜 보고 싶어요. 그리고 궁금해요. 어떤 분일지. 좀 약간 다육 유튜브는 좀 신비로움? 뭔가 신비주의? 신비주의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신비롭죠. 네, 너무 궁금하죠. 어떤 분들일지. 정말 다 좋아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진짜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laughs> 아는 거랑은 정말 목소리하고 이 손이 다 다르죠. <laughs> 생긴 모양이. 이 손을 보고 이렇게, 아, 저분 내가 좋아하는 분 손이다. <laughs> 손을 보고 되게 반가워한다는 거예요. 너무 좋죠. 그리고 목소리. 목소리는 정말 사람마다 각자의 이제 특유의 그 음성이 있잖아요. 그런 특유의 음성을 듣고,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그분의 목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본인이 본인 목소리를 듣는 거는 다들 좀, 낯간지러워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제 목소리를 들었을 때는, 아, 목소리가 좀 더 좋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런 목소리지만 좋아해 주시고, 누군가가 내 목소리를 듣고 행복해하는 단 한 사람이 있다면 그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정말 즐거운 일이고 가슴이 설레이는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다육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소중한 나눔을 이렇게 해주시고 다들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 같아요. 왜냐면 식물을 사랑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 식물도 이렇게 사랑하는데 안 그렇겠어요? 사람한테는 오직 더 잘해주시겠냐고요. 그래서 이렇게 식물을 사랑하시는 이제 많은 유튜버님들은요, 제가 봤을 때 되게 사랑이 넘치시고 따뜻하신 분들 같으세요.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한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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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늘 잎꽂이 아가들 이렇게 예쁘게 잘 심었어요. 그리고 이제 뿌리 활짝 잘 되라고 칙칙칙칙 칙칙칙 물 좀 뿌려줄게요. 얘들아, 너희들은 이제 우리 집에서 VVIP란다. 최고 좋은 명당 자리에서 매일매일 사랑과 관심으로 이 아가들 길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가을이라 <laughs> 제가 물러서 죽이는 일이 없도록 정말. 네, 이 아이들이 정말 얼굴이 큰 얼굴이 될 수 있게끔, 오, 아직까지 이 아가들을 하나하나 털어주고요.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이렇게 소중하게 하나하나, 아유 귀여워라. 하나하나 이렇게 골고루, 예, 많이 보내주셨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미니님이 보내주신 제 이름표도 여기다가 같이 꼽아볼까요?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이쁜이들 깨끗한 데서 맞이해야 되니까 하고, 짠! 어떻습니까? 자, 5성급 호텔 잎꽂이밭으로 이 아가들을 옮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최고 명당 자리에다가 이 귀엽고 사랑스럽고 앙증맞은 이 잎꽂이들을 이제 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잘 기르는 파워 열정 다육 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은 행운의 날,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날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도 즐거우셨나요? 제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여러분, 오, 제가 영상을 다 찍고 나서 이 안에 편지가 들어있는 걸 발견했어요. 읽어볼게요. 파워 열정님 반가 반가, 잎꽂이 이벤트 당첨 축하합니다. 예쁘게 키우세요. 흐흐흐. 그리고 아이 이름 용월, 러블리 로즈, 우주목, 청옥, 만월 바이솔 넣었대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미니다육일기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이제 이름표가 여기 있으니까요. 제가 이름표 또 다 해가지고 기를게요. 감사 감사. 하트 뿅뿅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예쁘게 길러볼게요. 화이팅! 자, 이제 정말로 바이바이. 감사합니다.